할렐루야. 오늘은 출애굽기 삼십팔 장 말씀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드실 때 참 많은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아, 근데 하나님은 참 그 사람들의 재능에 맞게, 탤런트에 맞게 적재적소에 사람들을 사용하셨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이십일 절에, 삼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그러니까 이다말이라고 하는 사람이 계산에 좀 능했던 사람 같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썼는지를 다 조목조목 계산하는 역할을 감당했고요. 이십삼 절에 보니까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 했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 조각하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자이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홀리압은 아주 자세한, 아, 또 다른 물건들을 만드는 그런 일을 감당했습니다. 자, 어떠세요? 각 사람의 재능에 맞게 하나님께서 사용하십니다. 정말 하나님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말씀에 그런 말씀이 있죠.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믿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겁니다. 교회는 특히나 그렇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어, 각 사람의 재능에 맞게 교회를 세워가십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가 다 부족하고 그렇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더 그 사람의 좋은 점을 볼 줄 알아야 하고 좋은 점을 세워주고 칭찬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교회는 건강해지는 것이고 서로 위로받고 힘을 얻는 것입니다. 나쁜 점을 가지고 서로 정죄하거나 손가락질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해주고 그리고 좋은 점을 세워주고 그러면서 교회는 함께 세워져 가는 것이죠. 신약 성경에 보면, 에베소서에 보면 함께 우리가 지어져 가는 성전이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맞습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그러나 완벽하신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함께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공동체를 함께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 참 축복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서로 존중하고 서로 섬겨주시고 그러면서 믿음 안에서 한 공동체에 속했다는 것이 얼마나 힘이 되고 얼마나 한 영적인 가족 같은 따뜻함을 느끼는지를 우리가 정말 경험했으면 좋겠고요. 그런 작은 천국을 미리 우리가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 궁극적인 목적은 지금 예배 장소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좋은 재료들을 다 모아서 성막에 있는 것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광야에서 금이 뭐가 필요하며, 광야에서 은이 뭐가 필요하며, 다른 보석들이 뭐가 필요합니까? 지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런 예배의 장소에 쓸 거를 만들게 하기 위해서 미리 그것들을 챙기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언제나 예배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빈손으로 거두게 하기 위해서, 빈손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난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어주실 영적인 축복은 비교할 수 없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물질적으로도요, 광야에서는 비록 어렵게 살았을지 모르나 실제로 가나안 땅에 갔을 때는 어떻습니까? 그들이 건축하지 않은 성읍에 살게 됐고 그들이 심지 않은 열매를 먹으며 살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실질적으로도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인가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시기 위한 기회로 아시고 그 기회를 꼭 붙잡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주시는 것은 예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에 쓰여질 제물을 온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걷게 하시는데요. 정말 모든 민족이 다 참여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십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사를 받은 자, 여기서 조사는 어떤 조사냐면 예물을 낸 것에 대한 조사입니다. 이십 세 이상으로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인 즉, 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할 때의 인원이 이 인원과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스라엘 거의 모든 가정이 참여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요, 어느 한 사람만 특출나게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성도가 고르게 각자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교회는 든든해지리라 생각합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 믿는 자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 앞에 순종하는 겁니다. 나머지 채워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을 냈고 은을 냈고 가지고 있는 좋은 것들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그 성막, 어려워 보이는, 정말 짓기 힘들어 보이는 성막 하나님 짓게 하셨습니다. 다 하나님이 하실 것이고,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하나님께서 누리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축복하고 믿음이, 그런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믿고 그 안에서 순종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은 믿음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리라 생각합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그런 하나님의 은혜의 기회에 노출되시고 마음껏 기회를 붙잡으시고 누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